소멸 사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제백이십칠 조에서는 임의대리와 법정대리에 공통되는 대리권의 소멸 사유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일 호에서는 본인의 사망, 이후 대리인의 사망, 성년후견의 개시 또는 파산에 의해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인의 사망을 보시면 본인의 사망은 민법 제백이십칠 조 일 호에 규정되어 있는 대리권 소멸 사유로서 임의대리와 법정대리의 공통된 소멸 사유가 되겠습니다. 본인이 사망한 경우 본인의 상속인이 본인의 지위를 포괄 승계하게 되며 이 경우 상속인과 기존의 대리인에 대해서는 본인과 동일한 신뢰관계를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의 사망에 의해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임관계에 있어 위임인의 사망으로 위임관계는 종료하게 된다고 민법 제육백구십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 위임인의 사망이 있다 하더라도 위임 종료의 경우 급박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수임인은 위임인의 상속인 또는 법정 대리인이 위임 사무를 처리할 수 있을 때까지 사무 처리를 계속할 의무가 있다고 보고 있으며 이 범위 내에서 위임이 존속하는 것으로 간주된다고 민법 제육백구십일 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대리에 적용해보면 본인이 사망한 경우라 하더라도 위임이 존속하는 것으로 간주되는 범위 내에서 대리권은 존속한다고 볼 것입니다. 백십칠 조 이 호에서는 대리인이 사망의 경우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리인이 사망한 경우 대리인의 상속인을 대리인으로 하여 본인과의 대리관계를 지속시키는 것이 부당하다고 보아 대리인이 사망한 경우에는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리인이 본인과 대리관계를 설정할 당시, 대리관계 성립 당시에는 성년후견 개시 사유가 없었고 파산하지 않았으나 대리인이 된 이후에 성년후견이 개시되거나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리권 성립 당시부터 비성년 후견인이거나 파산자라 할지라도 의사능력이 있다면 대리인은 제한능력자임을 요하지 아니한다는 민법 제백십칠 조 규정에 따라 임의대리나 법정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대리인이 될 당시 비성년 후견인이나 파산자가 아니었음에도 대리인으로 된 이후에 법원이 대리인에 대해 성년후견의 개시 결정을 하거나 파산을 선고하였다면 대리인에 대한 기존의 본인과의 신임관계는 더 이상 유지될 수 없다고 보아 대리권 소멸 사유로 보고 있습니다. 법정 대리권의 고유할 소멸 사유로는 가족법에 개별적으로 규정되어 있으며 부재자 재산관리인의 선임 취소 해임, 친권자의 친권 상실 선고, 친권자의 대리권 상실 선고, 친권자의 대리권 사퇴, 후견인 결격 사유 발생, 후견인 사퇴 등은 법정 대리권의 소멸에 관한 규정에 해당합니다. 임의대리에 있어서는 민법 제백이십팔 조에서 임의대리권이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된 경우, 본인의 소권행위가 철회된 경우 임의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법 제백십사 조 제일 항에서는 대리인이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한 의사표시를 현명이라고 하며, 대리인이 상대방에게 현명을 한 경우 그 법률 효과는 직접 본인에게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항의 규정은 대리인에 대한 제삼자의 의사표시에도 준용하고 있습니다. 대리인이 갑의 대리인을이라고 밝힘으로써 본인인 갑의 이름으로 법률행위인 대리행위를 하여야 합니다. 이와 같이 대리행위의 타인성을 표시하는 것을 현명이라 하며, 대리행위에서 현명을 요구하는 원칙을 현명주의라 합니다. 현명주의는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함에 있어 본인을 밝힐 것을 요구함으로써 상대방으로 하여금 불측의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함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현명의 방법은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함에 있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여야 합니다.
대리인은 자신이 하는 법률행위가 자신이 당사자로서 본인의 지위에서 하는 것이 아닌 행위는 자신이 하나 별도로 법률 효과의 귀속 주체인 본인이 있다는 것을 상대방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대리인이 명시적으로 현명을 하지는 않았다 하더라도 여러가지 주변 정황에 비추어 대리인으로서 한 것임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현명을 한 것과 동일한 효과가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리인이 현명을 하지 않고 마치 자신이 본인인 것처럼 행위한 경우 그러한 행위는 대리인 자신을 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치 자신이 본인인 것처럼 대리인이 법률행위 당시 행위를 하였으나 그 이후에 자신이 대리인으로서 법률행위를 하였다는 것을 주장하는 경우 상대방으로 하여금 불측의 손해를 입힐 수 있으므로 이 경우 현명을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대리인의 행위를 대리인 자신을 위한 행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법률행위의 명확성을 기하고 거래 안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대리인이 법률행위 당시 현명을 하지 않고 본인을 위한 의사로서 대리인 자신을 위한 의사로서 대리행위를 한 경우 그 법률 효과는 대리인 자신에게 발생하므로 이에 대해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대리인이 상대방의 의사표시를 수령하는 수동대리에 있어 상대방에게 대리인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할 수 없고 오히려 상대방이 대리인에게 자신의 의사표시가 본인에 대한 것임을 상대방 측에서 표시해야 합니다. 따라서 수동대리에 있어서는 원칙적으로 현명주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대리행위에 있어서의 하자는 민법 제백십육 조에서 의사표시의 효력이 의사의 흠결, 사기 강박 또는 어느 사정을 알았거나 과실로 알지 못한 것으로 인해 영향을 받은 경우 그 사실의 유무를 대리인을 표준으로 하여 결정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항에서는 특정한 법률행위를 위임한 경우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에 좇아 행위를 한 때 본인은 자신이 안 사정 또는 과실로 인해 알지 못한 사정에 대해 대리인의 알지 못함을 주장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리인은 행위로서의 법률행위를 하는 반면 그에 대한 규율로서의 법률행위의 귀속은 본인에게 발생합니다. 행위로서의 법률행위를 한 대리인에 대해서는 그 법률행위의 하자 문제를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법률 효과를 받는 규율로서의 법률행위에 관한 문제는 본인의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민법 제백십칠 조에서는 대리인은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아니한다 라고 규정하여 행위 무능력자라 하더라도 본인이 대리인으로 선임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리행위 하자는 대리인을 표준으로 판단한다고 민법 제백십육 조에서 규정되어 있으며 이 규정은 임의대리뿐 아니라 법정대리에도 적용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진의 표시에 있어서는 그것이 진위인지 여부를 대리인을 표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통정의 표시에 있어서도 통정이 있었는지 여부를 대리인을 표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착오에 있어서는 법률행위의 중요 부분에 해당하는 것인지는 본인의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행위와 관련된 중과실 여부는 대리인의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에 있어 상대방이 본인에게 사기나 강박을 하였다 하더라도 대리인에게 사기 강박을 하지 않은 이상 본인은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있어서는 공박은 본인의 기준으로 판단하며 경솔 무경험은 행위적 요소로서 대리인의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어떠한 사정을 알았거나 과실로 알지 못한 사실로 인해 영향을 받은 경우 대리인을 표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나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에 좇아 행위를 한 경우 본인은 자기가 안 사정, 과실로 인해 알지 못한 사정에 대해 대리인이 알지 못했다 또는 과실로 인한 부주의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대리행위 효과는 직접 본인에게 그 법률 효과가 발생하며 대리인이 또다시 대리인을 선임하는 복대리도 가능합니다. 임의대리에 있어서는 본인의 승낙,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지만이 임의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임의대리인의 복대리인 선임이 제한적이므로 그 책임에 있어서 본인에게 선임 감독에 대한, 복대리인 선임 감독에 대한 책임만을 지게 됩니다. 법정대리에 있어서는 자유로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으며, 따라서 법정대리인의 책임 역시 자기가 자유롭게 선임한 범위 내에서 책임이 발생하게 됩니다. 임의대리인의 경우 본인의 승낙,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에 한해 예외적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는 복임권이 인정됩니다. 그러나 선임 감독이, 복대리인의 선임 감독이 까다로움에 반해 그 책임 역시 경감이 되게 됩니다. 법정대리인의 경우 원칙적으로 자유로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으며, 원칙적으로 복대리인의 행위에 대해 법정대리인은 무과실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러나 법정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때에는 임의대리인과 동일한 책임으로 경감이 됩니다. 복대리인은 대리인이 자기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복대리인은 본인의 대리인이므로 법률행위를 함에 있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현명하여야 합니다. 복대리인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아니하고 의사표시를 한 경우 복대리인 자신을 위해 행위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복대리의 하자에 있어서는 대리행위 하자에 관한 규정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복대리인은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않지만 대리인이 제한능력자를 복대리인으로 선임한 경우 그 선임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복대리인은 대리인에 의해 선임된 본인의 대리인으로서 복대리인의 대리권은 그 범위 및 존속에 있어 대리인의 대리권의 범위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복대리인은 대리권의 일반적 소멸 원인인 본인의 사망, 복대리인의 사망, 성년후견의 개시, 파산에 의해 소멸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리인 본인 간의 기초법률관계의 종료 또는 대리인 복대리인 간의 기초법률관계의 종료, 본인이나 대리인의 수권행위의 철회에 의해 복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게 됩니다. 또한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는 경우 복대리인의 대리권 역시 아울러 소멸하게 됩니다. 대리에는 권한이 대리권이 있는 유권대리와 대리권이 없는 무권대리와 표현대리가 있으며 지금까지는 유권대리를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없는 무권대리와 무권대리 중 본인이 외관 창출의 책임으로 인해 그 법률 효과를 받게 되는 표현대리가 있습니다. 무권대리와 표현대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